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2학년 동아윤정미 5과의 관계대명사를 알려드릴게요. 모든 문법에서 그렇듯이 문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이름이 왜 이 이름이 되었느냐 라는 것입니다. 이름의 의미를 잘 생각하셔서 문제를 풀 때마다 이 이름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어떤 핵심을 알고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대명사는 관계할 관, 멜 계, 대신할 대, 이름명, 말사의 의미로 두 문장의 관계를 대신해주는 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예문으로 한번 쉽게 접근해 볼게요. I know Michelle, she teaches English well 이라는 문장입니다. 나는 미셸을 알아요. 그녀는 영어를 잘 가르칩니다. 라는 문장에서 미셸과 she는 공통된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통된 한 사람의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온 두 번째 문장의 she를 지워주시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두 문장을 합칠 거거든요. I know Michelle, she teaches English well에 she를 지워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앞에 있는 지우지 않은 이 미셸을 앞에 있다고 해서 앞설 선자를 써서 선행사라고 합니다. 이 선행사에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바뀌는데 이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이 관계대명사가 who나 that이 됩니다. 그래서 I know Michelle who teaches English very well도 되고 I know Michelle that teaches English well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예문 한번 해볼게요. 백종원 is a man, he cooks well. 백종원은 남자다. 그는 요리를 참 잘한다. 자, 똑같이 또 겹치는 단어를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뒤에 있는 단어를 지워줍니다. 역시 아까랑 똑같이 선행사가 사람입니다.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관계대명사 who나 that을 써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 백종원 is a man who cooks well 이라고 해석하고 백종원 is a man that cooks well 이라고도 하셔도 됩니다. 자, 또 하나 해볼게요. This is Michelle's YouTube. It is very fun. 이것은 미셸의 유튜브다. 이것은 매우 재미있다. 자, 요번에 또 동그라미 겹치는 거 쳐주시고요. 뒤에 있는 거 지울 거예요. 이번엔 선행사가 사물이네요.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을 씁니다. 그래서 This is Michelle's YouTube, which is very fun도 되고 This is Michelle's YouTube, that is very fun도 되는 겁니다. 자, 또 계속 해볼게요. This is Michelle's YouTube. I like it the most.
자, 여기서도 똑같이 미셸의 유튜브, 이것은 미셸의 유튜브다. 나는 이것을 가장 좋아한다. 라는 것에서 Michelle's YouTube와 it이 같은 것이라서 겹쳐서 이렇게 뒤에 지워줍니다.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을 쓰겠죠? 그런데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그대로 한다면 관계대명사는 This is Michelle's YouTube, I like which the most 거나 This is Michelle's YouTube, I like that the most가 돼야 되는데 뭔가 듣기에 살짝 어색하죠. 왜냐하면 관계대명사의 규칙은 선행사 바로 뒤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목적어 자리에 지금 관계대명사가 겹치는 단어를 지웠지만 관계대명사는 Michelle's YouTube 뒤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This is Michelle's YouTube, which I like the most 거나 This is Michelle's YouTube that I like the most가 되는 겁니다. 자, 또 연습해 볼게요. Michelle is the teacher. She made this content. 미셸은 선생님이다. 그녀는 이 콘텐츠를 만들었다. Michelle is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이다. I lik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자, 위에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한 부분에서 주어가 동그라미고 밑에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한 부분에서 목적어가 동그라미입니다. 주어를 지우는 것, 주어 대신에 관계대명사를 쓰는 것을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목적어 대신에 쓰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아까랑 똑같이 선행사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를 써주면 Michelle is a teacher who made this content. Michelle is a teacher who I like 가 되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걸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 부분에서 오답을 많이 내거든요. 자, 또 Michelle is the teacher that made this content. Michelle is the teacher that I like 라고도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주격의 자리에는 주어의 자리를 대신해서 whom을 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목적격의 자리에서는 who, whom, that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어서 Michelle is the teacher whom I like 라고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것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Yuri has a dog. It is brown. Yuri has a dog. She adopted it. Yuri has a dog. Its name is 순심. 이라고 했을 때, 자, 여기 겹치는 단어 다 동그라미 치고 뒤에 단어를 다 지워줬어요. 그 다음에 선행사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가 which해야 하고 주어 대신에 쓴 것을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 대신에 쓴 것을 목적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대신에 쓰는 것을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관계대명사 표를 관계대명사를 풀 때 꼭 암기를 하셔야 하는데요. 여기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이었을 때는 주격이었을 때 which나 that을 쓸 수 있고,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을 때 사물이나 동물이었을 때는 which나 that을 쓸 수 있고, 소유격 관계대명사였을 때는 of which나 whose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유리 has a dog which it is brown. 이유리 has a dog which she adopted. 이유리 has a dog of which name은 안 되고요. 왜냐하면 name 무생물이기 때문에 apostrophe s로 쓸 수가 없고 of 명사로 소유격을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the name of which is 순심이 됩니다. 이 부분 꼭 숙지하시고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데 이 Yuri has a that is brown. Yuri has a dog that she adopted. 그런데 소유격은 that을 쓸 수가 없어요. 대신 Yuri has a dog whose name is 순심, whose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잘 활용해서 보시는 법 꼭 기억하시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이 영상의 댓글이나 네이버에 나눔을 좋아하는 미쉘쌤의 무료 영어 블로그에 리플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질문 있으면 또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